자, 이제 온 천하가 큰 병이 들었나니. 그래서 천하가 병이 들었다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도전 이 편 십육 장에 나와 있는 말씀이고요. 이제는 병든 천지를 바로 잡아야 하느니라. 도전 이 편 오십팔 장의 말씀입니다. 지금까지 나왔던 곳에서는 볼 수 없는 완전히 새로운 개념이 나오게 되는데 그것은 무엇이냐? 이런 일이 벌어지는 현상에 대한 이유, why가 무엇이냐에 대해서 처음으로 규명을 해주시고 계시는데 그것이 바로 병든 천지입니다. 병든 천지, 이 병든 천지를 가지고서 어, 이 생존의 비밀인 저자이신 안경전 증산도 종도사님께서는 어, 이를 다음과 같이 정리를 하고 계십니다. 어, 단 한 줄인데요. 자연과 인간은 하나다. 이 간단한 말씀 속에 어, 왜 우리 병난의 시대에 살고 있는 이 병난이 오게 되는가를 설명을 하고 계십니다. 자, 이제는 자, 자연과 인간이 하나다라고 했습니다. 자, 원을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려놓고 보니 저하고 비슷하게 생겼네요. 자, 자, 이렇게 원은 하나의 자연입니다. 그리고 이 자연 안에 사람, 인간이 살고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인간은, 우리 인간은 자연에서, 자연에서 태어나서 자연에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이 자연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동양에 있는 성인들은 하늘을 아버지로, 생명의 아버지로, 생명을 줬으니까 땅을 어머니로 받들었습니다. 예. 자, 근데요, 동양의학에서는요, 그 사람이 건강하다는 걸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은, 사람이 건강하는 것은 수, 물수, 그리고 불화가, 조화가 잘 이루어지면, 음양이 조화가 잘 이루어지면은 그것이 순환이 잘 돼가지고 어, 건강하고, 음양의 균형이 꺼지게, 저, 깨지게 되면 순환이 안 돼서 건강하지 않다고 표현합니다. 실질적으로 서양 의학에서도 보면요, 자, 심장이 있고 콩팥이 있고 피가 돕니다. 피는 결국 물이 도는 거거든요. 그래서 심장에서 뿜어서 콩팥으로 가서 전 몸이 다 퍼져서 이렇게 순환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이 순환을 하는 거죠. 그래서 순환의 주체는 누구예요? 순환의 주체는 물입니다. 그리고 그 순환을 하게 하는 그 원동력은 뭐예요? 불입니다. 심장입니다. 자, 그래서 심장에서 오투, 산소를 전 몸에 다 퍼-, 퍼뜨리고, 그리고 몸에 있는 씨오투가 쭉 올라가서 폐를 통해서 바깥으로 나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순환을 하죠. 그래서 순환이 잘 되면 건강하고 어, 순환이 안 되면 건강하지 않다고 합니다. 서양의학도 마찬가지예요. 서양의학은 homeostasis라고 표현을 합니다. homeostasis라는 뜻은 뭐냐면요, 동적 평형이라는 거예요. 이 심장과 이 콩팥 그리고 이제 폐 쪽과의 그 음양 상관 관계가 있어가지고 이것이 잘 조절이 되게 되면은 건강하다고 얘기합니다. 자, 천지 자연을 볼까요? 천지 자연을 보게 되면은 우리가 지구가 땅이 있고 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산에서 물이 흘러서 밑으로 내려가고, 그래서 한류가 지나가고, 그리고 난류가 이렇게 흘러가게 되고, 그리고 하늘에는 태양이 있죠. 하늘에는 태양이 있어서 어떻게 돼요? 따뜻한 공기가 올라가고 차가운 공기가 내려갑니다. 그죠? 그리고 자, 자연에서 자연에서 그 산소를 오투를 내고, 물은 에이치 투 오죠. 산소가 올라가고, 그리고 자연은 또 씨오투, 탄소를 받아들여 가지고 또 산소를 만들고, 이 순환 과정을 거칩니다. 그래서 사람뿐만이 아니고 자연 또한 물의 순환이고, 여기 순환의 주체는 뭐예요? 물이고, 원동력은 뭐예요? 태양, 불입니다. 그래서 이 순환이 돼서 자연도 건강한 겁니다. 그래서 자연이 건강하면 사람도 건강하고, 자연이 건강하지 않으면 사람도 건강을 잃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모든 생명의 가장 원초적인 기초가 되는 건 뭐예요? 물입니다. 근데 물이 지구에 몇 퍼센트 있어요? 칠십 퍼센트. 예, 다 아시잖아요. 그러면 사람은, 사람한테 물이 얼마 있어요? 칠십 퍼센트 있어요. 자, 그러면 생명의 원동력이 되는 이 물이 줄어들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생명이 죽습니다. 사람도 피를 많이 흘려요. 물이 많이 빠져나가요. 어떻게 돼요? 죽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십일 세기는 수기가 고갈되고 있어요. 지금 그냥 간단하게 생각을 해보세요. 옛날에 물 많았어요. 그죠? 그런데 요즘은 시골 같은 데 가봐요. 옛날에 막 물 흐르던데 그 가보면 그냥 냇가 자리만 있고 다 자갈밭만 그냥 굴러다니거든요. 사막화가 되고 있어요. 점점 사막화가 되고 있어요. 이 땅이라는, 이 땅이 점점 사막화가 되고, 또 거꾸로 하늘은 어때요? 온난화가 오고 있습니다. 화기가 치닫고 있어요. 온난화가 와가지고 점점 날씨가 더워지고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런데다가 사람의 이거 인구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도 부족해지고 온난화가 돼가지고 물이 점점 부족해지는데 그걸 마시는 사람들의 숫자는 점점 늘어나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상대적으로 물이 더 고갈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이천오 년에 나온 통계인데 칠억 명이 물 부족에서 지금 고통을 겪고 있고요. 한 몇십 년 지나게 되면 이제 삼십억 인구가 물 부족 문제로 고통을 겪게 된다고. 그래서 어떤 얘기까지 나왔냐면 앞으로의 전쟁은 이 년 전쟁도 아니다. 앞으로의 전쟁은 물 전쟁이 될 것이다. 살아남기 위한 전쟁으로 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이런 현상이 있는데 이 현상은 왜 일어난 걸까요? 이거는 결국은 사람이 많이 늘어나서고, 그리고 또 사람들이 자연을 이렇게 자연과 내가 하나여서 이 자연을 사랑하는 이런 마음이 사라지면서 자연을 단지 이용의 대상, 정복의 대상으로만 생각하기 시작하면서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자, 땅에는 많은 나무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나무들이 산소를 또 만들어주는 그런 중요한 창구 역할을 해주는데 이 나무들을 다 베버리고 그 위에다가 도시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공장을 세우죠. 그래서 뭐 원자력 발전 같은 뭐 이제 이런 원자력 발전소 같은 것도 만듭니다. 그러니까 나무를 다 베버리고 거기 도시를 만들었으니까 사막화가 늘어나게 되는 거죠. 그죠? 사막화가 이제 되면서 산소를 만들어줄 게 올라가서 순환해서 차, 저 이렇게 차가운 기운이 올라가가지고 뜨거운 걸 막아줘야 되는데 그런 게 없어져 버리니까 어떻게 돼요? 불균이 점점 더 높아지죠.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살잖아요. 계속 이산화탄소를 많이 뿜죠. 차가 많죠. 대기가스 많죠. 씨오투가 많이 생기죠 하면서 이거 어떻게 돼요? 또 온난화를 더 부추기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온난화에 의해서 사막화가 더 심해지고. 그래서 우리가 십팔 세기 때하고 지금하고 비교하면은 온도가 이 도가 올랐어요. 거의. 거의 이 도가 올랐는데 앞으로 이십 년 뒤면 온도가 이 도 더 올라간대요. 온도가 이 도가 더 올라가게 되면은 지구상에 살고 있는 생명이 백만 종이 사라지게 된다고 합니다. 멸종당한다고 해요. 자, 그 이 도의 차이, 감이 안 잡히시죠? 자, 우리가 이제 제가 병원에 있을 때 이제 환자를 봅니다. 어, 우리가 대부분 정상, 우리의 정상 온도는 몇 도로 아시나요? 삼십육 점 오 도거든요. 예.
뭐 삼십오 점 육 점 오 도에서 삼십구 도까지, 뭐 저 삼, 뭐 저 육 점 구 도까지 뭐 괜찮아요. 이제. 그런데 우리가 삼십칠 도가 되면 어떻게 돼요? 삼십칠 도 넘으면 그때부터 엄마 머리가 아파, 뭐 열나 그러면은 그때는 우리가 음, 그래 그러면 해열제 부루펜 같은 거, 어, 이게 먹이면 되지 해가지고는 이제 해열제를 이제 먹여요. 그런데 병원에 올 때는 언제 와요? 삼십칠 도 때 잘 안 와요. 삼십팔 도가 되면 와요. 자, 삼십팔 도가 되면은 이때서부터는 편도선염이 있는지 중이염이 있는지 폐렴이 있는지, 즉 항생제를 써야 되냐 말아야 되냐를 고민을 해야 되는 온도가 삼십팔 도서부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이 도가 더 올라서 사십 도가 됐다고 해보세요. 사십 도가 되면요, 저희 같은 병원에서는 안 봐요. 그냥 곧장 응급실로 의뢰를 합니다. 사십 도는 응급실 행위예요. 또는 중환자실 행위입니다. 사십 도가 되면 생명이 위험해요. 그래서 이 이 도의 차이라는 것이 이런 차이가 나는 겁니다. 이미 지구가 삼십육 점 오 도에서 삼십팔 도 정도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서 올라가게 되면은 사람도 못 사는 겁니다. 이, 이거만큼의 차이가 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에 또 한 가지의 문제가 있습니다. 자, 사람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살기 위해서 뭐를 키우죠? 가축을 키웁니다. 그래서 그 날아다니는 새, 뭐 이게 저 모양이 좀 이상하나요? 이렇게 인사하고. 자, 그리고 조류도 키우고 뭐 돼지, 소 이렇게 키웁니다. 그런데 요즘은 또 조류독감이 돌아가지고 이 조류도 병이 들었어요. 그죠? 돼지 그리고 소 구제역이라고 해가지고 또 저 전염병이 돌죠. 근데 어떻게 돼요? 어떻게 해요? 그냥 놔둬요? 그쵸? 왜? 왜 묻어요? 그냥 여기 있는 이 병이 우리 인간한테 와가지고 우리 인간이 몰살당할까봐 이 애들을 다 죽였어요. 그죠? 묻었어요. 묻으니까 어떻게 돼요? 그 썩은 물이 균과 함께 물속에 들어가요. 물에 들어가요. 물에. 그죠? 자, 그리고 예전에 원자력 발전소가 일본에서 한번 문제가 생겼을 때 어땠어요? 대기 중으로 방사능이, 방사능 물질이 막 날라서 나왔죠. 그렇죠? 그래서 공기 중, 공기가 감염이 됐어요. 또 방사능 오염 물질이 바다로 들어갔죠. 그래서 어때요? 일본에서 온 해조류 먹어요? 안 먹어요? 겁나서 못 먹잖아요. 그죠? 물이, 물이 다 오염이 됐어요. 자, 그런데 문제는 우리 사람은요, 입으로 공기도 마시고 물도 마십니다.
그죠? 그런데 오염된 공기와 오염된 물을 계속 먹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은 어떻게, 저 사람은 육체가 건강해야 뭐가 건강하다고요? 정신이 건강하죠. 근데 육체가 병들면 정신은 어떻게 돼요? 정신도 병이 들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 보세요. 하늘도 병들고 땅도 병들고 인간도 병들었습니다. 천지인 삼계가 다 병이 든 거예요. 다 병이 든 겁니다. 그리고 어, 생존의 비밀 저자이신 안경전 증산도 종도사님께서는 어떻게 이걸 표현하냐면, 이는 마치 거대한 어항 속에 금붕어와 같은 상황이다 고 표현합니다. 자, 금붕어가 무슨 종교를 믿건 얼마나 인생을 착하게 살았건 어항 속에 있는 물이 썩었을 때는 방법이 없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 이런 상황에 살고 있어요. 과거의 전염병이 무섭다고 얘기합니다. 무섭죠. 하지만 과거의 전염병이 돌았을 때는 천지가 병들지 않았어요. 이십일 세기에 오는 병난이 왜 다를 수밖에 없냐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가 병들었기 때문입니다. 자, 근데 이제 보세요. 이 저자분의 안목을 한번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자, 우리가 태극기 있죠? 자, 하늘은 주역의 괘로 건괘고, 땅은 곤괘고요. 자, 물은 감수, 불은 이화. 건곤감리라고 하는 태극기에 나와 있는 건곤감리라는 동양의 이 사상을 가지고서 이 우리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이십일 세기를 이렇게 분석을 하신 거예요. 이게 저처럼 앉아서 의, 저 환자만 계속 보는 의사 머릿속에서는 이건 죽었다 깨나도 이런 안목은 절대 안 나옵니다. 어마어마한 안목이시죠. 그죠? 자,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러한 일이 벌어질 수밖에 없는 더 근원적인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지구의 축이 기울고 우주의 축이 기울어 있는 이런 상황이 결국은 이러한 결론까지 갈 수밖에 없는 근원적인 원인이 됩니다. 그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더 나눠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는 전염병의 역사를 통해서 전염병이 예, 우리 문명이 시작한 그 시점부터 같이 시작을 해서 문명의 발전 과정과 함께 우리를 쭉 따라와서 같이 흘러왔으며 그 전염병이라는 것이 하나의 세계사를 이끌고 왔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막바지에 새로운 문명의 전환의 시기에 천지가 병드는 이런 상황이 오면서 인류는 여태껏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했던 커다란 병난을 맞이하게 됐다는 사실을 어, 지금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서부터는 무엇을 알아볼 것이냐? 자, 어떠한 일이 벌어지고 있느냐? What is happening? 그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왜 일어나는가? Why is it happening? 왜 일어나는 걸 알아야 됩니다. 왜 일어나는 거를 알아야 how, 어떻게 대비할 것이냐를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다음 시간서부터는 왜 이런 일이 벌어질 수밖에 없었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